아, 얘는 뭐야, 왜 이렇게 귀여워? 아, 귀여워. 해야 되는데, 헐, 대박! 와, 내 거다! 감사합니다. 헐, 대박. 너무 귀여워.
내 깜짝 선물이야.
어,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대박이다. 감동.
아니 근데
한, 아, 로즈 와인, 화이트 와인 랜덤 이제 둘이 하나씩.
와, 감사합니다. 와인이구나.
이거는 천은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흔들려요. 그래서
어, 어, 귀여워.
고정이 안 되니까.
고정 크림으로 하려고 했다가 괜히 어.
아니야.
아니 그거는 아주 오래된 거야.
아, 아, 너무 귀여워. 너무 예쁘다.
야, 어느 때보다 좋아해요.
좋아해요. 아, 너무 귀여워.
아, 너무 귀여워.
우리 자리 딱 좋지?
그러니까 의자 개수로만 딱 따지면 사십사 개인데 이제 그게 다 차진 않을 테니까 그래도 한 삼십 명 이상은 되겠지. 그러면 총 다섯 개 타임이었냐?
아니요, 더 많았어. 열두 시, 한 시, 두 시, 세 시,
열두 시, 세 시? 그러고 여섯 시, 일곱 시.
여덟 시까지 있었어.
뭐 부족하면 더 준대?
잘 먹겠습니다.
소스에 찍어 먹어.
음, 맛있다.
피자 카레.
치즈가 맛있는데?
식기 전에 얘를 먼저 먹어야 돼.
카레. 카레는 그냥 카레. 고기가 두껍네. 옷은 얇고.
밥 짜지 않아. 앞뒤로 끓여도 될 것 같아.
음. 감칠맛 맛이 확 도네. 나 이거 두 개 먹었어, 이거.
응.
그럼 이게 여섯 개밖에 없었다고?
응.
사진 봐요. <laughs> 일곱 개였어. <laughs>
네 개 하자.
여섯 개는 아니야, 절대.
뭐 네 개 할래?
무내기. 여기 내기.
그래.
<laughs> 난 여섯 개 이상, 이모는 여섯 개. 아.
아니, 내가 먹은 것도 계속 뭐 기억을 못 하겠어, 설마? 어째 맥주 좀 힘들까? 누구야, 저기? 임혁필.